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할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인사하는 시간 잠깐 갖기를 원합니다. 옆 사람 보면서 인사할까요? 아니면 먼저 그렇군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복을 축복하는 만큼 또 복을 갑절로 받으실 줄 믿습니다. 또 아멘이 죽었어. 또, 또, 또 아멘. 아멘 많이 하시려니까. 어, 요즘 아, 말씀 제목이 아, 믿음의 여인들이라는, 의의 여인들 또는 믿음의 여인들, 그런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의로운 여인들, 믿음의 여인들. 아, 저 의라는 단어가 좀 무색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좀 우리가 정의, 공의, 뭐 이런 의로운 것들이 참으로 부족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어제도 뉴스를 계속 나오는데 어, 티비를 보지는 않습니다. 티비를 보면은 낫는데 유튜브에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방송사에 보고 있으면 하루 종일 똑같은 걸 반복하고 반복, 반복하고 보는 거니까 야, 참 이 시대의 의가 어디 갔는가, 뭐 잘잘못을 떠나서 우리가 저런 모습을 좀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고 좀 불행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가 말씀을 어떤 말씀을 우리가 보아야 될까 하다가 로마서 말씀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로마서. 여러분, 로마서는 참 어려운 책입니다. 사실 교리가 많이 나오거든요. 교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혼자 읽다 보면은 지쳐요. 금방 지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아갈수록 로마서를 더 잘 알고 공부해야 되는 그런 책이 로마서입니다. 의로운 것, 사람의 죄, 뭐 이런 내용들을 로마서는 다루고 있어요. 특별히 죄, 죄에 대한 내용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 이야기 나오면 불편하잖아요. 사실 죄 이야기 나오면 좀 불편합니다. 늘 선하고 좋고 바르고 아름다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이 더 좋을 텐데, 잘 먹고 잘 사세요, 우리 복 되세요, 부자 되세요, 뭐 그런 이야기를 나눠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당신의 죄는 이겁니다, 죄를 뭐 이렇게 뭐 회개해야 됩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 좀 많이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우리 여신도들, 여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 나는 교회 살림을 맡아서 이런 저런 일을 하는데 어, 뭐 의가 저한테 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냥 어, 음으로 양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명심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왜 오셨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마음으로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지, 의로운 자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가슴속에 새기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보면 어떻습니까? 옆에 좌우 전후 다 살펴봐도 어떤 것 같아요? 의로운 사람 같으시지 않으세요? 옆에 한번 봐보세요. 의로운 사람이시죠? 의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다 의로운 사람입니다. 의로운 사람, 저는 의로운 사람으로 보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의롭지 않은데 의로운 척하는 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제가 의로워 보이세요? 안 의로워 보이세요? 제가 어때 보여요? 저 거룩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주 정의롭지 않습니까? 정의로워 보이지 않으세요? 이런 거는 제가 언제든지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언제든지 말, 말, 그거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이런 표현이 참 맞지 않는데, 방언기도, 방언기도. 겉으로 봤을 때에 방언 받은 사람처럼 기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알려드릴까요? 시오다고 리을을 많이 하면 돼요. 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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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이렇게들 많이 하셔요. <laughs> 특이하게 전국에 있는 많은 방언하는 사람들이 단어가 똑같은 단어를 많이 쓰셔요. 방언은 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하나님 주신 은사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식으로 내가 거룩하고 의로운 척 하면서 사는 걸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정작 우리가 이런 모습을 취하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거룩하고 의로운 모습을 취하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정작 이게 들통나는 때가 있습니다. 언제 들통나냐면 하나님을 다시 우리가 만나게 되었을 때에 내가 참 의로운 사람이었는지 거짓말로 살았는지를 드러나게 돼 있어요. 우리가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아주 꼬맹이 아이들이 이제 다 성장하다 보면은 부모와 제일 먼저 걸리는 문제가, 성장하다 보면 걸리는 문제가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나는 착한 어린이에요. 말 잘 듣는 어린이에요. 근데 성장하다 보면은 저게 보여요. 부모님 눈에. 저게 아, 거짓으로 하고 있구나. 의로운 척하고 있구나. 공의로운 척하고 있구나. 착한 척하고 있구나. 그런데 부모님은 그걸 알아요, 몰라요? 다 아셔요. 저게 어떤 의도와 <laughs> 전략을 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구나 다 알게 됩니다. 부모님은 그 머리 위에서 다 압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은 넘어가 줍니다. 아, 저런 모습 그냥 봐주자. 근데 나중에 그 아이가 계속해서 어, 뭔가 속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아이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내가 이렇게 행동하니까 엄마 아빠는 아는구나. 아, 나 앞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엄마 아빠는 다 알아요. 그리고 몇 번 그렇게 하면은 엄마 아빠는 결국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 아이를 제 고향말로 하면은 아작을 냅니다. 작살을 해야 돼요. 네, 혼내야 됩니다. 다시는 그래야지 그 아이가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아, 이렇게 의로운 척하는 것은 잘못된 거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똑같아요. 우리 하나님도 어떨 것 같아요? 우리가 아무리 의로운 척, 착한 척, 성실한 척, 바른 척해도 위에 계신 그분은 다 압니다. 저게 착한 척하네, 저게 꼼수를 부리네, 다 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는지, 내가 의롭, 아무리 의롭다라고 먼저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내 죄를 먼저 자복하고, 하나님, 제가 의로운 자가 아닌 거 압니다. 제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라고 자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로마서의 내용입니다. 죄를 끄집어내니까 불편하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서를 보면서 내가 죄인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정말로 의로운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해야 돼요. 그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먼저 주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그 사장은 그 죄를 왜 하나님이 지적하는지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자, 일, 이, 삼 절이 핵심입니다. 사 장 일, 이, 삼 절이 핵심인데 일 절부터 보면 안 되고 사실 우리가 삼 절부터 봐야 됩니다. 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볼까요? 로마서 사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자, 먼저 누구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뭐뭐의 조상, 누구, 누구, 어떤 어떤 조상이라고 있죠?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한 것이 하나 있어요. 뭘 했냐면 딱 하나예요. 믿었습니다. 누구를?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딱 하나 아브라함이 얻은 게 있습니다. 뭘 얻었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뭘 얻었어요? 의롭다, 의로운 자라고 하는 것을 얻었습니다. 정답이에요. 오늘 말씀 이게 다 끝입니다. 정의, 공의, 세상에서 착하고 바르고 선한 거 다 필요 없이 우리가 정의로운 사람이 되고 공의로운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 되려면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뭘 하면 되느냐? 딱 하나입니다. 제대로 하나님을 믿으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다 필요 없어요. 착한 척 하지 말고 선한 척 하지 말고 의로운 척 할 필요 없이 딱 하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믿음을 갖고 있으면 우리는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절을 볼까요? 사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이 절 시작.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브라함이 행동으로 말미암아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무언가 행동을 했습니다. 선한 행동을 했습니다. 착한 행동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야, 멋지다, 훌륭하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쌓아가서 보따리 가져가서 하나님 보세요, 제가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 칭찬해 주십시오. 하나님 보고 뭐라고 한다는 거죠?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게 뭘 이런 걸 가지고 너는 이렇게 칭찬해달라고 오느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자랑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선한 사람이었어요. 주변 사람들과도 사이가 좋았습니다. 조카 롯을 위해 목숨을 걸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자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어떤 사람은 선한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기도 합니다. 잘합니다. 이웃도 돕습니다. 모두에게 잘하고요. 헌금도 잘하고 봉사와 섬김도 잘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두고 뭐라고 말하냐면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사람을 두고 의롭다 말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것을 기준으로는 의롭다 하지 않아요. 딱 하나입니다. 의롭다라는 조건에 충족하려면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도 할지라도 먼저 믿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 하나만큼은 둘째라면 서러울 정도로 굳건한 믿음을 갖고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라만이 하나님은 너를, 우리를 두고 정의롭다, 공의롭다, 선하다, 아름답다 칭찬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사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육신으로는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무리 뭔가 잘해도 하나님 앞에서 봤을 때는 얻은 것이 아무도 없다. 다만 삼 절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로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삼 절 말씀은 전체를 다 밑줄을 그어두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느냐? 다 필요 없고 딱 하나, 하나님을 바르게 믿었을 때에 의로운 사람이 된다. 사람의 역할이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믿었다라는 것 때문에 믿으면 그냥 다 끝나는 거냐? 믿음이 있으면 다 되는 거냐? 내가 믿었다고 해서 그 믿음으로 의로움을 내놓으세요. 하나님, 제가 믿고 있잖아요. 저 의롭다고 해주세요. 빨리 내놓으세요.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아니요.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의롭다 칭해 주신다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늘 사람들을 보면은 옆에 있는 분들을 보시면 제대로 믿는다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믿는다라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지 않으면은 우리가 믿는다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왜 중요할까? 왜 중요할까? 자, 우리가 사 장 말씀인데요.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쭉 넘어가서 사 장 이십삼 절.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치부하고 그냥 끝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는 뭐라고 나와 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 장 이십삼 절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자, 거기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밑줄을 그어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두고 의롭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아브라함만 의롭다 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쯤 되면은 약간 우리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뭐라고 기대하면 좋을까요? 혹시 나도? 혹시 나도 의롭다 칭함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정해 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십오 절 넘어가 볼게요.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느니라. 좀 더 힌트를 주셨어요. 아, 뭘 믿어야 될까? 내가 뭘 믿으면 의롭다 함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 이십오 절 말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누가 부활한 것, 누가 부활하신 것, 그것을 믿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누가 부활하신 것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을 때에 우리가 믿음, 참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 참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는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요즘 명절입니다. 명절에는요, 그 티켓 구하는, 기차표 구하는 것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예, 우리 케이티엑스도 있고 에스알티도 있고 예전보다 좋은 기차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기차표를 구하는 것이 생각보다 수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명절 때 어디 가기 위해서 티켓을 구하려 치니 이미 설날 때 그 우리 설날 때 티켓은 다 끝나버렸더라고요. 근데 이 티켓이 언제 한번 이게 반짝반짝 티켓이 나오는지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많이 타보신 분들은 새벽에 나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에 열심히신 분들은 티켓을 잘 구할 수 있으십니다. 제가 이제 티켓을 서울을 가기 위해서 티켓을 구할 때 명절 때 즈음에서 또는 주말에 티켓을 구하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썼는데 티켓을 못 구하는데 팁이 있더라고요. 검색을 하니까 기차표 구하는 방법, 새벽 두 시에 알람을 맞추시고 두 시에 일어나셔서 스마트폰을 열어서 어플을 열어보시면 티켓이 있습니다. 귀중한 팁입니다, 여러분들. 귀중한 팁이에요. 간혹가다 저는 이제 그 시간에 도저히 일어날 자신이 없어서 네 시에 알람을 저는 늘 맞춰 있으니까 알람을 맞추고 눈을 뜨면은 그때 제일 먼저 하는 일 보면은 티켓이 있더라고요. 어우, 정말 귀한 팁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 우리도 천국 가고 싶을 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천국행 티켓이 되겠지요. 그 티켓을 얻기 위해서 새벽 두 시에 일어나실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티켓을 얻기 위해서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저 믿기만 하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귀중한 은혜. 굳이 새벽 두 시에 일어나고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언제 티켓이 열리나 언제 발권이 되나 막 안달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는 마음 편하게, 아, 당신은 티켓 구하기 위해서 참 고생을 하는구나. 아예 필요 없는데. 아이, 뭔데요? 믿기만 하면 되는데. 천국행 티켓은 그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통해서 이 말씀 하나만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의 혼란 가운데, 혼돈 가운데 이게 맞는 것인지 저게 맞는 것인지, 아, 이쪽이 맞는 말인지 저쪽이 맞는 말인지 잘 몰라요. 계속 그 이야기만 듣다 보면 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거기에 세상적인 풍조의 좌우로 흔들리다 보면은 무엇이 없어지냐면 내 마음속에 있는 참된 의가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데 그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람을 믿고 정책을 믿고 어떤 사상을 믿고 하다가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있는 정의와 공의는 없어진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우리 여신도분들이 늘 이것을 간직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섬김으로, 우리의 봉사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따라가고 사람을 의지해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 하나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천국행 열쇠, 천국행 티켓을 가지고 의로운 사람으로 칭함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확신을 가지십시오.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섬길 수 있고요, 봉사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고요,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믿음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믿음 하나만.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린다고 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 보면 정말로 훌륭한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사람인지라 부딪히다 보면 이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일수록 오늘 로마서 말씀을 다시 한번 쭉 읽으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칭함받을 수 있을 것인가 기도하면서 앞으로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여신도 회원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혼란스러운 때입니다. 어지러운 때입니다. 정말 혼란스럽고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받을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에게 의롭다라는 것을 칭함받는 것에 목매지 마세요. 절대 필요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의롭다 칭함받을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다 칭함받을 수 있는 우리 여신도 회원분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